저희 플래시 좀 꺼주세요. 플래시 좀 꺼주세요. 플래시.
네, 안녕하십니까. 영화 배심원들 감독 홍승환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clears throat> 우리 영화의 배심원들이 여덟 명인데요. 그 영화 관람하실 때 네, 관객 여러분께서 아홉 번째 배심원이다라고 생각하시고 영화 보시면 훨씬 더 즐겁게 관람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이 객석 안에 저희 영화에 같이 촬영했었던 그 스태프 한 분이 계세요. 혹시 어딨죠? 박성원 씨, 아, 아, 네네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영화 재밌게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여덟 명의 배심원들과 어, 함께 재판을 이끌어가는 재판장 김준겸 역의 문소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저희 재판이 굉장히 흥미진진합니다. 아, 무겁지만 않고요. 유쾌하고 경쾌한 재판이 진행이 될 거예요. 여러분 즐겨주시고요. 끝까지 재판이 어떻게 끝날지 예, 어, 즐겨주시면, 예, 기대하시면서 즐겨주시면 아, 감사할 것 같습니다. 화창한 날씨만큼 이 영화를 보고 여러분의 마음도 따뜻하고 화창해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칠 번 배심원 오수정 역할의 조수양입니다. <laughs> 저희 어, 영화 되게 재밌고 감동도 있고 그래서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 많이 많이 재밌게 보셔서 소문도 많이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부산 시민 여러분, 어, 반갑습니다. 저는 삼 번 배심원 조진식 역할을 맡은 윤경호라고 합니다. 네, 어, 이렇게 주말인데도 귀한 시간 내주셔가지고 이렇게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제가 이렇게 무대 인사를 부산에 세 번째 내려오는데 올 때마다 그 영화들이 잘 됐어요. 네, 완벽한 타인도 그랬고 내 안의 그놈도 그랬고 이번 영화도 이렇게 부산에 왔으니까 꼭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 그러기 위해선 여러분들의 입소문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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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필요하거든요. 재미있게 봐주시고요. 네, 재미, 네, 재미있게 봤다면 주변에 입소문 많이 많이 내주시고 뭐 아쉬운 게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런 건 그냥 가슴속 깊이 깊이 네, 무덤까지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관람 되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 시민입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함께 반갑습니다. 네.
네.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 번 배심원 양춘옥 역을 맡은 김미경이고요. 참 이 영화 지난 여름 서울 남양주 왔다 갔다 하면서 뜨겁게 진심으로 촬영했습니다. 오늘 부산 시사로 오니까 제가 진짜 어깨 실리고 힘나네. 많은 재밌게 볼 수 있어. 자, 이쯤 되면 어, 우리 박형식도 이 프로 됩니다. 감사합니다.
예, 뭐라고요? <laughs>
이쯤 되면 박형식도.
예, 아무튼 예, 저는 오 번 배심원 예, 최영지역의 조한철입니다. 네, 영화 아직 못 보셨죠? 되게 재밌어요. 네, 여러분들. <laughs> 예, 여러분들, 어우, 정말 이 관이 제일 큰 것 같네요. 꽉 차서 너무 너무 기분 좋고요. 이제 무대 인사 오늘이 첫날인데, 네, 아, 오늘 이 자리 굉장히 감동적이네요. 여러분들 저 영화 보시면 예, 뭐 재미도 있고 또 의미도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혼자 간직하지 마시고 여기저기 네, 좀 알려주시고 네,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저거 했어? 구호? 네, 구호. 지금 이제 형식이가 구호를 하면 되겠다. 네. <laughs> 예, 제, 저 재밌게 보세요.
어, 다들 말씀을 너무 잘하셔가지고. 네, 저는 팔 번 배심원 권나무 역의 박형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제가 이제 드디어 어, 영화 배우 박형식으로 인사드릴 수 있어서 정말로 감격스럽고요. 어, 또 이렇게 자리를 많이 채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영화 꼭 재밌기를 바라고요. 재밌게 보시면 꼭 에스엔에스에 어, 배심원들 너무 재밌더라. 네, 꼭 봐라. 또, 유- 또 주변의 친구들에게도 꼭 네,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그리고 네? 구, 예, 그리고 저희가 구호가 있거든요. 네, 어, 저희가 오월은 하면 여러분들이 배심원들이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오월은 배심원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잔갈매기! 네, 저도 고향이 부산입니다. 부산 영도에서 태어나서 어, 저도 부산입니다. 어, 고향에 오니까 너무 좋네요. 어, 육 번 배심원 장기병 역을 맡은 김홍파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아마 이 배심원들이라는 영화가 굉장히 재밌고 감동이 있는 작품이고 또 나름의 어떤 사회적인 의미도 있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도 같이 공감하면서 재밌게 볼 수 있는 그런 작품이 될 겁니다. 아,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예, 다음에도 또 다시 부산에 내려와가지고 여러분들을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여러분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배우분들의 사인이 담긴 책과 그리고 캐릭터 포스터 세트 준비했고요. 좌석 호명되시는 분들은 무대 앞으로 나와주시면 되십니다.
네, 근데 잠시 저희 아, 오늘 부산 오니까 또 부산에서 저희 뭐 꽃을 준비했다고 저희가 꽃부터 좀 받겠습니다. 기다리고 있어서.
네.
아, 그럼 꽃을 받으시는 동안 호명을 하겠습니다.
네.
어, 이 뒤에 여기 되게 뒤까지 많이 계세요.
네. A부터 P열까지고요.
P열.
네.
아, 그러면 제가 먼저 호명을 하겠습니다. 좌석 번호 잘 확인하세요. 아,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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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열, K열 십 번
K, 케이 십 번 관객분.
계신가요?
네, 무대로 나와주시, 네.
예, 손 들고 빨리 나오세요. 예.
아니요, 아니요. 네, 무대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문소리니까 M열. M열의 오 번.
M열의 오 번 분,
계신가요? 손 들어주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네, H열 구 번 하겠습니다. H열 구 번 있, 있으세요?
에이치알 구 번 관객분 나와주세요.
네네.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네, 다른 분들 많이 아쉬우시죠? 그럼 다음에 또 오세요. 죄송합니다.
네, 무대, 무대 쪽으로 올라와 주시겠어요? 저희 시간 관계상, 네. 네. 네, 시간 관계상 저희 사진 촬영은 네, 어려워서요. 네, 그러면 사진 마지막으로 한번 찍고, 네, 가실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